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특강 주제는 인도의 고대 문자 브라미 문자와 우리나라의 함안 아라가야 토기에 새겨진 문자랑 비교를 해서 이 문자가 왜 알파벳 계통의 한글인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앞에 소개해 드렸다시피 옴니그로트라는 곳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브라미 알파벳이 나옵니다. The Brahmi alphabet is the ancestor of most of the 40 or so modern Indian alphabet. 자, 여기에서 해석은 브라미 알파벳이 조상이다 이 말이죠. 뭐의 조상입니까? 거의 뭐 대부분 40개나 되는 그러한 현대 인도 지역에서 쓰여지는 알파벳의 그런 문자들 중에 조상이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자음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역시 훈민정음의 아설순치후 그런 체계라든지 아시아 문자 체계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아음이죠. 아설순치후의 아, 어금니 소리에 해당되어 있고요. 다음 이것은 훈민정음에 빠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설음 부분이 여기에서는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니은 디귿 계통이 두 개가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순음이 들어있죠. 이러한 방식들 중에서 치음이 밑으로 내려가고요. 이런 정도만 다를 뿐이지 브라미 문자에서 이미 그 구성 요건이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기역은 기역이죠. 기역, 현대의 기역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키역 부분이 특별한데요. 이것이 아라가야 토기에도 새겨져 있고, 물론 X라고 되어 있습니다. X가 좀 바르게 되면 이런 십자가 모양이 되겠죠. 다음에 이렇게 이미 고조선 문자에서 제가 검토했듯이 I라든지 O, 이게 반대로 가면 T 부분이죠. 이게 니은 음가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한글의 니은 요 세 개가 합쳐서 니은 음가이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미 고조선 시대의 음가 규정이 되어져 있고 아주 동일하게 브라미 문자에도 이러한 음성 음가가 전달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C 부분은 D나 T 발음 계통이 되겠고요. 다음에 여기에서도 보시면 D가 디귿 발음으로 이미 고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에 이게 중요한데요. 미음 음가인데 물고기나 물방울의 상형 문자에서 이리 놓은 고조선 문자의 그 발음입니다. 그래서 물이나 물고기에서 미음이 됐죠. 이게 물고기 형상입니다. 물고기 형상이 알파벳으로 이동이 되어진 겁니다. 다음에 미음도 마찬가지로 이 당겨져서 비읍이 됐을 뿐이지 같은 순음 계열이죠. 이거는 비읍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음에 R 발음은 이렇게 뭐 이렇게 굽어져서 굽이쳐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이 문자도 아라가야 토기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삼각형 보실 수 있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시옷 발음이 그대로 시옷 음가에 대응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히읗 부분만 약간 첨가되었다 뿐이지 이 브라미 문자를 보시게 되면 현 한글과 동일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보시게 되면 모음 부분에서 이렇게 원 모음 부분을 보시게 되면 뭐 지읒 이렇게 돌리면 지읒이죠. 다음에 니은도 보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브라미 문자에서는 어떻게 붙여나가느냐 하면 선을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붙여나갈 수 있습니다. 아는 요리 꺾고요. 이는 위에서 그어서 하나, 장음 위는 두 개, 다음에 아래 우는 아래에 긋고요. 두 개는 밑에 두 개 긋고요. 다음에 에는 요 위에 하나, 다음에 밖으로 에는 위에 두 개, 다음에 오 발음 위에 하나, 다음에 요에 해당되겠죠. 위에 이렇게 두 개를 그어서 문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브라미 문자의 예가 되겠습니다. 물론 현 한글과 좀 차이가 있는 것은 이러한 모음 법칙이 달라졌을 뿐이지 근본적인 이러한 자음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동일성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아라가야 한글 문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1, 2, 3 돼 있는 것이 숫자가 아니고요. 이거는 모음 표시를 하는 겁니다. 짧은 모음, 그 다음 조금 긴 모음, 최고로 긴 모음은 3개까지 가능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십자가가 여기서는 X로 놓아 있습니다. 물론 뭐 한당목에 놓는 문자입니다. 첫 문자이죠. 얘는 기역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E를 써준다 이 말이 되겠고요. 뭐 기나 키에 해당되겠습니다. 이것은 십자가가 두 개 겹쳐서 까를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뭐 이게 모음이라고 보게 되면 두 획을 가획을 해서 이렇게 사용한다. 이래서 밖으로 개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조금 더 연구해 볼 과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니은이 있죠. 요 O 부분이 니은 음가에 해당된다는 거 브라미 문자에서 확인하셨습니다. 다음에 이응 있고요. 이 W는 V가 두 개 겹쳐진 형태인데 우리 한국어 발음으로 빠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다음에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에 있는 문자 중에서 요 발음 형태, 지역 발음이 이렇게 돌려서 W가 되었다 볼 수도 있겠고요. 요 기역 계통 발음 중에서 이게 W가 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좀 더 연구해 봐야 되겠습니다. 지읒인지 아니면 기역 계통의 발음인지 한 번 더 연구를 해 봐야 되겠지만 역시 이러한 문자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은 이 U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옆으로 쓰면은 디귿 발음이 되겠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향하게 되면 비읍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B라고 보겠고요. 다음 이것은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현재로는 저는 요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음 두 획을 넣어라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 다른 문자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이거는 아래로 내려갔죠. 이는 U입니다. U. 다음에 여기 있는 문자 중에서 요게 물방울 모양 그대로죠. 물방울 물고기 모양으로서 미음 음가입니다. 이것은 미가 되겠고요. 요 H는 히읗 계통의 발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셨다시피 이 가림토, 함안 가림토 문자 한글 발음은 단순한 도부호가 아니고 이러한 자모음 법칙이 제대로 결합되어진, 이것은 세워져야 되겠죠. 이것은 시나 소에 해당되는 그런 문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 단순한 그러한 문자 도부호가 아니고 자모음 결합 법칙이 정확하게 들어있는 한글 계통의 발음 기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휘어져 있죠. 굽이치는 모습이 R 발음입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굽이쳐서 조금 더 굽이치죠. 이게 리을 발음 음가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음 음가를 통해서 보건대 이미 가림토 문자는 가야국에서도 상당히 사용되어졌고 현재 한글처럼 많이 보편화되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도에 있는 브라미 문자를 통해서 그 음가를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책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것도 들어 있습니다. 함안 아라가야 토기에 D 모양도 들어 있는데 발음이 다 혹은 D, 왜냐면 C에다가 요래 한 끄면 요 문자가 되니까요. 이러한 문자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도 아라가야 토기에 들어있다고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자들이 대부분 갖추어져 있고 결합 법칙만 약간씩 달라졌을 뿐이지, 여기 보시다시피 모음이 하나, 이거는 조금 장음, 다음 이거는 최고로 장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만약 숫자라면 1, 2, 3 다음에 4라는 한자가 놓아야 되겠죠. 뭐 줄을 4개 끊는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한자 4가 놓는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1, 2, 3 끝나고 난 다음에는 바로 X로 넘어갑니다. 이것은 모음 다음에 자음, 기역이 놓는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기역, 그 다음에 니은, 그 다음에 디귿, 리을, 미음, 이게 좀 세워지면 비읍입니다. 비읍, 비읍, 그 다음에 시옷, 여기 세워지면 시옷이죠. 시옷, 이응, 그 다음에 이게 지읒이라고 보면 지읒, 그 다음에 뭐 여기에 한획 더 올라갔으니까요. 치읒, 이렇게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히읗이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이것은 티읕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문자의 음가가 우리 현 한국 또는 고대 한국음에 다 맞추어진 그런 문자 형태라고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